끙끙거리지 아니하면은 그것을 알려주지 말고, 아는 것을 표현할 능력이 있는데도 잘 표현하지 못하면은 그것을 알려주지 말라. 배우려고 끙끙거리는 기색이 없으면은 그것에 관해서 알려주지 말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말해서 왔다 갔다 해서 왔다 갔다 하고 표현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지 말라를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 불분불계, 불비, 불발. 불분,
아니불, 분할분,
끙끙거리지 아니하면은 불개,
아니불, 열계,
그것을 열어주지 말며 불비, 불발.
아니불, 표현 못할 비, 아니불, 필발.
능력이 있는데 표현을 못하고 있으면은 표현할 때까지 기다리지 그것을 미리서 발설하지 마라 그러는 겁니다. 이거 공부하는 학생한테 엄청 중요한 거죠. 배우려고 끙끙거리지 아니하면은 가르쳐주지 말고, 알고는 있으면서도 표현 못하고 있을 때는 그것을 알려주지 말고 기다려라 그런 말입니다. 불분불계, 불비, 불발. 한자 다시 쓰겠습니다. 불분,
아니불, 분할분,
끙끙거리지 않게 되면은 불개,
아니불, 열계,
그것을 알려주지 말고 불비, 불발.
아니불, 표현 못할 비, 아니불, 필발.
알고는 있는데 표현 못해가지고 그냥 어정쩡 있으면은 그냥 일러주지 말고 기다려라 그런 말입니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삼백칠십삼 번째 시간이었습니다.